우리에게는 땅끝 마을이라고 알려져 있는 저 전라남도 해남이라고 하는 그 마을에 가난한 산골 소년 아이가 하나 있었습니다. 얼마나 가난한지 입에 풀칠하기도 참 힘들었던 그 시절에 이 아이가 공부는 참 잘했습니다. 그런데 학교 갔다 오면 지게지고 깔비로 다니면서 중학교는 언감생심으로 꿈도 꾸지 못할 형편이었습니다. 그러나 공부를 꽤 잘하는 이 아이는 꿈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꿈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이 되었을 때 모든 친구들이 중학교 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아이는 중학교 갈 엄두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자기 꿈을 편지로 적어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편지를 씁니다. 내용은 중학교 좀 보내주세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아이가 하나님 전 상서라고 편지 봉투에다 쓰고 우표값도 없어서 우체통에다 그냥 넣습니다. 여러분, 우체국에 있는 집배원이 그걸 바라보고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주소 없는 하나님 전 상서 어디로 보낼까 고민을 하다가 해남에서 가장 존경받는 목사님이 계시는 해남읍교회로 그 편지를 배달했습니다. 해남읍교회 담임이었던 이준묵 목사가 그 편지를 받아보고 얼마나 안타까운지, 이때부터 이 목사님이 그 아이를 데려다가 목사 사택에 기거하게 하면서 공부를 시킵니다. 공부를 잘합니다. 이 아이가 대학을 졸업하고 목사가 됩니다. 그리고 스위스 바젤 대학에 유학을 가서 박사를 받아옵니다. 한신대학 조직신학 교수를 거쳐서 한국신학대학 총장을 합니다. 이 소년이 바로 한국신학대학 총장을 지냈던 오영석 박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작품을 만들어 가실 때 하나님께서 직접 빚기도 하시지만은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작품으로 이루어 가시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내가 하나님의 작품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지금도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께서는 나를 작품으로 만들어 줬는데 오늘 우리는 가짜로 빚어진 짝퉁 인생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에베소서가 기록된 에베소라고 하는 지역은 여러분 소아시아의 교통의 요람지였습니다. 상업과 무역이 번창하였던 그러한 도시에 사도 바울은 삼 차 전도 여행 때에 이곳에 삼 년 반 정도 머무르면서 두란노 서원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했고, 그리고 이곳에 교회를 설립하면서 여러 교회들을 설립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특별히 유대인과 이방인들의 이질적인 요소들이 함께 섞여 있는 이 교회, 지금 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에베소 교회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몸된 하나의 교회로 될 수 있을까 고심하면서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에베소서에서는 하나라고 하는 단어와 함께라고 하는 단어가 가장 많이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몸이 하나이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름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구절을 보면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특별히 교회론에 대한 정석을 가르치고 있는 에베소서에서 바울은 교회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헬라인이나 모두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의 작품으로 지어져 갈 때 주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간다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리스도의 작품이 되기 위해서는 작품의 재료의 품질도 좋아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세상 짝퉁과 그리스도의 작품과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세상에서는 짝퉁과 명품을 무엇으로 구별하는 줄 압니까? 오늘처럼 갑자기 비가 올 때 짝퉁 가방은요, 머리에 비를 가리기 위해서 짝퉁 가방은 언제나 올라간답니다. 그러나 비가 아무리 심해도 명품 가방은요, 자기 옷 속에다가 집어넣는데요. 왜? 자기 몸만큼 귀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작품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진정한 그리스도의 작품으로서 명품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세상 짝퉁 삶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 오늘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서 작품으로 만들어 주셨지만 그것이 명품으로 살아남고 또 우리가 잘하면 세상에 하나뿐인 걸작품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짝퉁이냐 하나님의 작품이냐 이것을 구별하는 기준이 무엇이냐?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가운데 제일 첫 번째의 이 정체성의 기준은 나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제일 처음은 은혜입니다. 내가 오늘 나 된 것은 전적인 그리스도의 은혜인가? 여러분, 오늘 본문 가운데 이 장 팔 절을 보십니다. 이 장 팔 절은 암송 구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암송해야 되는데 이 시간 한 목소리로 읽어보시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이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고백에 아멘하고 응답할 수 있는 자, 하나님의 작품으로서의 첫 단계를 통과한 자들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받은 자들의 표징이 무엇으로 나타내는가? 여러분, 하나님의 작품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입술의 고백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은혜는 바로 감사로 응답돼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 헬라어 몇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거지만 은혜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 따라합시다. 카리스, 카리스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은혜 받은 우리는 이 은혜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이 은혜를 하나님 앞에 돌려드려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돌려드릴 때 어떻게 돌려드리느냐? You 카리스. 하나님, 당신은 카리스입니다. 이 은혜를 영어로 you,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돼요. 이것이 헬라어로 따라합시다. 유카리스. 헬라어로 유카리스 하면 이것은 감사가 됩니다. 당신에게 은혜를 돌려드립니다 할 때 언어 유희처럼 보이지만은 이것이 이제 감사로 나타나는 거예요. 은혜 받은 우리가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될 것은 바로 이 감사, Thanksgiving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리스도의 작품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왜 하나님께 감사를 돌려야 하는가? 여러분, 오늘 본문 주목합니다. 삼 절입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며 전혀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여러분, 전에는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받기 전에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가 살아가던 본질상 진노의 자녀. 여러분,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은혜를 모르고 지옥길을 향하여 멸망길로 걸어가던 백성이었습니다. 바울의 외침입니다. 너희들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받기 전에는 헬라의 이방 문화와 로마의 타락 문화에 취하여 세상 풍조를 따르던 허물 많던 불순종의 자녀들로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그렇다면 여러분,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지금은 어찌 되었습니까? 오늘 본문 오 절 육 절입니다. 괄호는 읽지 말고 여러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의 어, 작품된 자들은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은 자들이에요. 이 말씀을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어록을 그대로 인용해서 너희가 물과 성령으로 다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느니라. 여기서 여러분, 물과 성령이 뭐를 말씀드린다고 했습니까? 세례라고 말했죠. 물세례, 성령 세례가 아니면 주님 나라에 갈 수가 없다. 여러분, 이것을 사도 바울은 지난 시간에 여러분 로마서 육 장을 통해서 이것을 어떻게 어, 세례라고 하는 메타포를 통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 그래서 죽으심과 부활이라고 하는 것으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하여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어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우리들인데, 그 우리들이 바로 천국 백성이 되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것을 구체적으로 문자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것은 죽음과 부활을 뛰어넘어서 승천의 단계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늘 보좌 예수 그리스도 우편 안에 있는 우리의 모습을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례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죽는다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거대한 성령의 영광로 속에 들어가서 옛사람인 나의 모든 허물은 다 죽고 새 사람으로 다시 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하늘 백성이요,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 보좌에 앉히신 바가 된 것이니. 그러면 여러분, 하늘 백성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작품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증거는 무엇입니까? 이미 여러분들에게 유카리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당신이 바로 은혜입니다. 그러면 이 감사를 최고로 나타내는 표징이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최고의 감사를 드리는 행위가 무엇인가? 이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하나님께 최고의 감사는 예배를 통하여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세상 백성과 하늘 백성이 다른 차이가 무엇이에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느냐 예배하지 않느냐의 차이 아니에요. 이것을 우리는 쉽게 교회 다니느냐 교회 다니지 않느냐 그렇게 말하고 있지만, 이것을 신앙적으로 바라보면 예배하느냐 예배하지 않느냐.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지만 오늘 우리는 예배한 자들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표징으로 예배를 했다면 예배한 자들의 모습이 무엇으로 나타나야 되느냐. 오늘도 여러분들이 예배 마치고 나면 무엇으로 여러분들에게 나타나야 되겠습니까? 이것은 바로 기쁨입니다. 세상 것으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에 감격해서 그 감격한 감사로 주님 앞에 예배드리고 난 자들에게는요, 슬픔이 있어서는 되지 않아요. 기쁨의 여운이 남아야 돼요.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들이 예배드리니 기쁨의 여운이 집에까지 가가지고 다음 주일 예배드릴 때까지 이 여운이 그대로 남아있어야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는 거예요. 이 기쁨이 헬라어로 무엇입니까? 따라합시다. 카라. 이 카라도 카리스에서 나온 기쁨입니다. 은혜에서 파생된 단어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에 기뻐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예배하고 예배한 자들이 기쁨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은 세상적인 기쁨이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 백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 작품으로 살아가면서 내적으로는 감사가 넘치고, 내적으로 감사가 넘치는데 이 감사가 외적으로는 무엇으로 나타나야 되느냐? 기쁨으로 나타나야 돼요. 그래, 예수 믿는 사람은 슬퍼하면 안 돼요. 여러분, 주일은 작은 부활절입니다. 늘 기쁨이요. 그러면 우리에게 남아있는 이 기쁨의 모습이 이 세상에 퍼져나가서 무엇으로 번져야 되느냐? 이것이 바로 전도의 물결로 번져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성경책 들고 있지 않아도, 여러분 가슴에 십자가 배지 달고 있지 않아도, 여러분 살고 있는 아파트에서 아니면 여러분 살고 있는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모든 사람들이 인정합니까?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표식으로 예배하고 난 자들에게는 그 기쁨의 여운이 남아서 이것이 이웃들에게까지 퍼져가야 돼요. 여러분, 내가 예수 믿고 감격하고 기뻐하는 이것은 오른손이 하는 걸 왼손이 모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아름다운 영향력으로 스며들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느 공동체 모이든지 그 자리에서 기뻐하는 모습만 가지고도 칭찬받고 예수 그리스도 자랑하고 십자가 자랑하는 겁니다. 이 단계에 이르면 이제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에 하나뿐인 그리스도표 명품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여러분, 그리스도표 명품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분량대로 주시는 은사가 있어야 됩니다. 이 은사가 카리스마입니다. 카리스마라고 하는 은사도 카리스 은혜에서 온 겁니다. 하나님은 이 은사를 각 사람의 분량대로 형편에 따라서 거저 주시지만은 오늘 우리가 걷어받은 은사를 내가 더 갈고 닦으면 제 체험적으로 볼 때 하나님께서는 더 큰 세련된 은사로 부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세련된 은사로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더 큰 그리스도표 명품인 이 단계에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이 명품으로 아니면 그리스도께서 빚으신 걸작품으로 나가기 위해서 우리 자신들을 갈고 닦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나 자신을 갈고 닦기 위해서 이제는 이 땅에 계실 때 목수로 계셨던 예수님의 연장통을 좀 한번 뒤져보려고 합니다. 예수님 목수로 계실 때 연장통에 무엇이 들어있었는가? 제일 먼저 연장통에 손을 넣으니 제일 먼저 보이는 것이 줄자입니다. 목수들이 가지고 다니는 줄자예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명품인가를 우리를 시험하는 단계로 우리에게 줄자를 가지고 괴롭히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자기들의 기준인 그 줄자를 가지고 누구에게나 가져다 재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사람들의 모자란 것을 알려줍니다. 자신의 판단 기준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면서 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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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잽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배운 것이 모자란다. 니네 아파트가 내 아파트보다 평수가 적다. 니네 아파트 값이 우리 아파트 값보다 못하다. 자기 아들이 더 잘났다 알려주기도 하고 자기가 더 예쁘다고 하면서 줄자 가져다 대고 그러면서 으쓱거리고 비교하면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일단 하나님의 명품에서 제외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제품에서도 제외된 자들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 이런 줄자를 가지고 나에게 대드는 사람에게 화내고 그러면서 그 사람들에게 성질 부리면서 나아가면 나도 명품에서 제외된 자가 됩니다. 오늘 우리가 대인관계에서 우리를 가장 괴롭히는 자들이 줄자 가지고 들이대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까지도 넉넉하게 용납하는 사람, 이것까지도 관용을 가지고 포용하면서 받아들이는 자들, 주님의 명품으로 한 걸음씩 다가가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연장 가방을 뒤져봅니다. 두 번째로 나오는 것이 망치입니다. 여러분, 망치로 우리 괴롭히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아파트 주민이요, 아파트 관리인을 망치로 얼마나 그 마음을 조졌는지 아파트 관리인이 자살했잖아요. 일곱 가지 죄목으로 지금 감방에 가 있습니다. 구속됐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망치를 들고 우리를 괴롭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자기 방법, 자기 의견만 고집하는 고집불통입니다. 여러분, 집안이나 교회에서 이런 사람 한 사람 있으면 우리 인생길이 살얼음판이 됩니다. 왜요? 언제 망치로 내려칠까 모르거든요. 앞에서 치는 것만 아닙니다. 어느 때는 보이지 않는 등에서도 칩니다. 목소리가 크고 까다롭고 교활하고 조작에 능한 고집불통의 사람들입니다. 조금 전에도 우리 장로님 성령의 열매 갖게 해달라고 기도했지만, 여러분, 그리스도 명품에서 제외되길 원합니까? 하나님의 작품으로 있지만 명품들이 많아지면 하나님의 작품이라 하더라도 졸작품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언제나 작품을 만드는 자는 자기의 졸작품은 자기 망치로 다 부숴버립니다. 언젠가는 부숴버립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부수는 졸작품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졸작으로 살아가고 있는 내 모습은 아닌가? 예수님 가방, 연장 가방을 뒤져봅니다. 공교롭게도 뾰족뾰족한 실톱이 나옵니다. 모든 것들을 깎아내릴 수 있는, 심지어는 쇠까지도 깎아내릴 수 있는 실톱입니다. 실톱을 가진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 말싸움을 하고 논쟁을 하면서 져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고 있는 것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빈정대는 말, 직선적인 말, 말은 잘하지만은 다른 사람을 후벼 파고 쓰러뜨려 피 흘리게 만듭니다.
실톱은 언제나 언쟁에서 이깁니다. 옳아서가 아니라 상대방을 꼼짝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실톱으로 상대방을 후빌 줄 알기 때문입니다. 이런 자 명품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가정에는 없겠죠. 예수님의 연장통 가운데 묵직한 것이 놓여 있습니다. 밑바닥에 연삭기라고 불리우는 그라인더입니다. 이 연삭기는 욱하고 성질 부리는 자들, 불꽃을 튀길 기회만을 찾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더니 그 그라인더 옆에는 도끼가 놓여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지나간 자리에 벤자국이 선명하게 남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 늘 불평을 늘어놓고 원망하고 있는 자들, 다른 사람의 희망과 계획을 주저앉히고 있는 사람들, 과거의 상처를 가지고 늘어지고 있는 사람들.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주님의 작품으로 나가는 자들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얼마 전에 칠십 주년 기념관 완공되었습니다. 마지막 마무리 공사를 할 때 제가 작업자들을 보았습니다. 공사 현장에서 작업자들이 연삭기라고 불리는 그라인더를 가지고 대리석도 벽돌도 표면을 깎아서 매끄럽게 마감질하더니 다시 한번 사포로 사포질합니다. 여러분, 사포가 무엇인지 압니까? 저도 설교 준비하면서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어렸을 때 어디 말인가 모르지만 빼빠라고 만들었지 이게 사포입니다. 사포를 가지고 사포질을 하니까요, 목공이나 가구까지도 깨끗하게 마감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그리스도 명품 되기 위해서는 마감질로 사포질을 잘 해야 됩니다. 그러면 뾰족한 부분도 무뎌집니다. 무딘 부분도 더 둥그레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포는요, 내가 나에게만 해야지 다른 사람 살갗에다가 다른 사람 피부에다가 사포질 했다가 어찌 되겠습니까? 살갗 다 벗겨지고 그거 문지르다가 보면 피까지 납니다. 그리스도 명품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그리스도의 브랜드입니다. 그리스도의 상표를 붙일 수 있는 것이어야 됩니다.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 상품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제품은 많지 않습니다. 제품 가운데서도 명품으로 하나밖에 남지 않는 걸작품으로 간다고 하는 것 쉬운 일 아닙니다. 오늘 본문 십 절입니다. 십 절 말씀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만드신 바라라고 하는 것이 헬라어로 포이에마, 이것이 바로 작품입니다. 우리는 그의 작품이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여러분, 선한 일을 위해서입니다. 악한 일 아닙니다. 나쁜 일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는데 여러분, 우리를 지으실 때 악한 일을 위해서 지으셨겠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그리스도표 명품이어야 됩니다. 여러분, 날씨도 더워지고 장마철도 다가오고 불쾌지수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무더운 여름철에 마스크 쓰고 다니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럴 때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리스도의 명품으로 만들어가는 계기로 삼아서 짜증나고 힘들고 어려울 때 어떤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브랜드 상표를 붙여줄 수 있을까? 이런 계절에는 그리스도의 명품으로, 그리스도의 걸작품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여러분, 졸작품으로 가지 말고 통큰 카리스마를 가지고, 카리스마 가진 사람들은 세상을 이겨나갑니다. 여러분, 제가 기독교인 애국자들을 바라볼 때요, 기독교인 애국자들은 모두가 카리스마가 넘치는 자들이었습니다. 나라를 위하여 그들이 애국하면서 죽음까지 가는 자리에도 카리스마 넘치는 자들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카리스 은혜로부터 시작해서 그 은혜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유카리스, 그리고 그 카리스가 우리에게 예배의 아름다운 기쁨으로 남아 주님 앞에 명품으로 나가기 위해서 카리스마 넘치는 복된 여러분, 무더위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명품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